8월 6일 내한한 재일교포 학생야구단 일행이 11일 한국일보사 사장 장기영 씨와 단장 김영숙 씨의 인솔 아래 경무대 관저로 이 대통령 각하를 예방했습니다. 이 대통령 각하께서는 이들을 마저 통일완수의 굳은 결심을 가지라고 격려하셨습니다. 이들은 또한 8월 13일 서울교외 태릉에 있는 육군사관학교에 입대해서 학생복을 벗고 카키색의 모국 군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이들은 이곳에서 이틀 동안에 걸쳐 입영 생활을 할 것입니다. 서울특별시와 각도의회 의원 선거일인 8월 13일을 맞이해서 서울에서는 아침 7시부터 시내 554개소에서 일제히 투표를 시작했습니다. 이날 이 대통령 각하께서도 부인과 함께 이 내무부 장관의 안내로 아침 7시가 조금 지나 종로 제2선거구 세종로 투표소에서 투표를 하셨습니다. 자유중국의 특사로서 8.15 경축식과 이 대통령 각하 취임식에 참석했던 섭공초 외교부장에게 서울대학교에서 명예 법학박사의 학위를 수여했습니다. 식은 8월 16일 서울대학교 강당에서 거행됐으며 윤 총장으로부터 학위가 수여됐습니다. 제3대 대통령 취임 경축을 위해서 미국 아이젠하워 대통령 특사로서 내한한 미 상원 전임 목사 프레데릭 브라운 해리스 박사에 대한 명예 법학박사 학위 수여식이 8월 31일 서울대학교 강당에서 내외 귀빈 다수가 참석한 가운데 성대히 거행됐습니다. 한편 해리스의 부인인 헬렌 스트리터 해리스 여사에게는 같은 날 이화여자대학교에서 명예 문학박사 학위가 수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명예학위는 해리스 여사의 국제친선과 한국 독립을 위한 많은 공적에 대해서 수여된 것입니다.
해리스 부처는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한 다음 그간 국내 각지에서 한국의 재건 상황을 시찰했으며 9월 2일에 여의도 공항을 떠나 귀국궤도에 올랐습니다. 이날 해리스 부처는 전속 나온 김상공부 장관, 조 외무부 장관 서리, 임주 유엔 상임대사 등 한미 내빈들과 작별 인사를 한 다음 레무니스 유엔군 사령관 전용기에 몸을 싣고 미국으로 향했습니다. 창설 첫 돌을 맞은 육군 고사포 제1여단에서는 8월 22일 인천 송도에서 성대한 기념식을 거행했습니다. 이날 한미 고급 장성들이 다수 참석한 이 식전에서 김 국방부 장관은 이 여단장에게 부대 표창장을 수여하고 또 미군으로부터 작전권도 이양됐습니다. 이어서 전개된 고사포 실탄 사격은 대공 방화의 실력을 과시했습니다. 민족의 수건인 한국의 유엔 가입을 거적적으로 추진 실현하고자 유엔 가입 추진 전국위원회 결성대회가 8월 7일 상임준비위원장 윤치영 씨의 사회로 시립극장에서 성대히 개최됐습니다. 이날 대회에서는 대회 선언문의 채택, 위원회 규약의 통과, 그리고 유엔 총회 및 각 우방 원수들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채택하고 유엔 가입 추진 전국위원회를 결성했습니다. 부산 전포동에 있는 흥아다이아 회사는 8월 4일 ICA 원조 자금 48만 달러에 의해서 건설된 자동차 타이어 공장의 준공식을 거행했습니다. 최신의 각종 시설을 완비한 이 공장에서는 앞으로 훌륭한 국산 타이어를 생산할 것이며 종래 외국제 타이어 구입에 소비되던 많은 외화를 절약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같은 날 경상남도 상공장려관은 오래간만에 다시 개관하고 첫 행사로 국산품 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최신부에서는 1년 계획으로 전국 통신시설을 근대식으로 개수하기 위해서 미국 원조 자금으로 필코 회사 기술자들을 초청해서 서울중앙전화국부터 착수했습니다. 이번 공사는 8,500회 선분의 신규 전화 설치 공사이며 이것이 끝나는 대로 현가입 전화 8,000회 선분도 새로운 기계장치로 개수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주한미 제1군단과 한미재단의 다대한 원조를 얻어 원사와 직업보도시설을 증축해오던 경기도립 선감학원에서는 그 공사가 완료했으므로 지난 8월 21일 한미관계 내빈을 초청해서 그 설비를 공개했습니다. 집없이 거리를 헤매며 갖은 고난을 겪어오던 부랑아들도 이곳에서는 당국의 따뜻한 보호 아래 직업기술까지 습득하게 됐습니다. 서울특별시에서는 창신동에 있는 서울시 아스팔트 공장의 개소식을 8월 29일 내외 귀빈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히 거행했습니다. 서울 시내 도로 포장에 사용할 아스팔트액을 생산하는 이 공장은 OEC의 원조로 현대적인 기계와 설비를 완비함으로써 하루 생산량 최고 60톤이었던 것을 시간당 60톤으로 향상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공장은 작년 6월부터 현재까지 이미 26,000 입방미터의 아스팔트를 생산해서 시내 중요 도로 포장공사에 보급해왔습니다. 제1회 아시아 축구 선수권 대회에 참가할 동부지구 대표 선발전인 한국과 중국의 제1차전이 8월 26일 서울운동장에서 3만 5천여 명의 관중이 운집한 가운데 성대히 개막되었습니다. 양국 선수들의 화려한 입장식에 이어 시합이 전개되자 양국팀은 고도한 기술을 보여줘 관중들을 열광케 했으며 우선 전반전에서 한국팀이 개전 20분 만에 1점을 선취했습니다.
후반전에 들어가자 중국팀은 만회에 애썼으나 개전 33분 만에 또다시 한국팀에게 한 점을 빼앗겨 결국 한국팀이 2대0으로 제1차전에서 무난히 승리를 거두었습니다.